그의 든든한 파트너는 아내입니다.
남편은 만들고 나는 이렇게 포장하고 또 봉사활동 나가면 거의 내가 하고.
경기가 예전 같지 않은 요즘에도 빵 봉사를 계속할 수 있는 건 빈자리를 대신해주는 아내 덕분이죠. 이호연 씨가 빵을 담기 시작합니다. 이번엔 또 어디를 가려는 걸까요?
이거 갔다 올게.
다녀오세요.
예.
인근의 주민센터. 이곳에 빵집 아저씨 회원들이 다시 모였습니다. 누구 하나 지시하는 사람 없어도 각자 흩어져 척척 준비를 시작합니다. 이웃들과 함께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서죠.
같이 만들어보고 그런 거죠. 이게 평소 때는 케이크 못 만들어 보잖아요.
케이크에 고명으로 얹을 과일 역시 먹기 좋게 손질해 둡니다. 이 신선한 재료로 케이크를 만들 분들은 이곳 안산 지역의 다문화 가족들이죠.
예, 반갑습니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필리핀.
아,
네, 나 세부.
베트남에서 오셨어요?
네.
어, 언제 오셨어요? 몇 달? 일 년?
아니요. 오, 오 개월.
오 개월 되셨어요? 네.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
네.
재미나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바르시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전번에
옆에도 이렇게 발라. 네, 떠, 떠가지고
빵 위에 생크림을 곱게 바르고 각종 시럽으로 장식을 하면 되는데 보기보단 쉽지 않은 모양입니다.
여기를 꽉 잡아요. 예, 예, 예. 옷에 다 묻었네. 예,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꽉 잡으세요. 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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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꽃장식을 더하고 마지막으로 과일을 올리면 완성이죠.
너무 재밌어요. 나야.
하나, 둘, 셋.
Very good. I love my own. <laughs> 되게 친절하시고요. 또 잘, 잘 가르쳐 주시니까 되게 좋아요.
같은 재료로 만들었지만 어느 하나 똑같은 케이크는 없습니다. 개성도 국적도 각기 다른 이웃들처럼 말이죠.
특별한 날 우리는 케이크를 먹습니다. 오늘은 함께한 추억이 더해졌으니 더욱 특별한 날이 되겠죠.
이것은 평생 동안 같이 하기로, 자기가 빵집 안 하는 한까지는 같이 하기로 그렇게 다 다짐들을 하고, 그리고 항상 맹세를 그렇게 합니다. 친구들이. 즐거운 일이 있거나 나쁜 일이 있으나 항상 재밌게 하려고 그래요.
케이크처럼 달콤하고 빵처럼 따뜻한 웃음을 만드는 사람들. 그래서 누구보다 행복한 빵집 아저씨들입니다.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햇살.